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블랙핑크 멤버 리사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리사가 글로벌 차트를 강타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지난 11일 리사의 솔로 앨범 타이틀곡 라리사는 이날 오전 8시 기준 총 60개국 아이튠즈 송 차트 정상에 올랐는데요. 미국을 포함해 북남미, 유럽, 아시아 지역 각국에서 고른 인기 분포를 나타내며 아이튠즈 월드와이드 차트 역시 1위를 하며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앨범 수록곡 Money 또한 2위를 기록했는데요. 미국 빌보드, MTV, 롤링스톤, 메트로, 포브스, 버라이어티 등 주요 외신들도 리사의 솔로 데뷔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며 주목했습니다. 빌보드는 리사가 자신만의 세계에 팬들을 초대했다 라며 라리사 앨범을 접한 모든 사람들이 리사를 꼭 기억하게 될 것이라고 호평했는데요. MTV는 최고의 아티스트 리사가 연기, 노래, 춤 세 가지 영역에서 모두 포텐을 터뜨렸다 라면서 그는 라리사 뮤직비디오를 통해 당당한 정체성을 보여줬다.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파워풀한 댄스가 인상적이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리사가 글로벌 차트를 강타한 가운데 솔로 타이틀곡 라리사 뮤직비디오 메이킹 필름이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11일 블랙핑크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메이킹 필름에는 리사가 직접 소개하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및 비하인드 에피소드가 담겨 있는데요. 리사의 사랑스럽고 환한 미소가 돋보였습니다. 뮤직비디오 속 리사와 메이킹 필름 속 리사의 갭 차이가 상당하죠. 한 달간 4번에 걸쳐 촬영하는 바쁜 일정임에도 리사는 긍정 에너지를 발산하며 현장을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물들였는데요. 첫 솔로 활동인 만큼 긴장감을 털어놓기도 한 리사는 촬영에 돌입하자 언제 그랬냐는 듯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을 장착하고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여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특공대, 폴댄서, 바이커 등 각양각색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어 팬들의 찬사를 받았는데요. 블랙핑크 멤버들은 리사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방문하여 이들의 끈끈한 의리를 엿보게 했습니다. 리사는 혼자서 처음 하는 작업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멤버들이 와서 응원해줬다. 그래서 더 힘이 났고 열심히 할 수 있었다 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는데요. 리사의 솔로 타이틀곡 라리사 뮤직비디오는 화려한 세트장과 세련된 영상미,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리사의 파워풀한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리사의 첫 솔로 MD가 지난 10일 오후 4시부터 위버스샵에서 예약 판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사의 첫 솔로 싱글 앨범 라리사를 기념해 제작한 이번 MD는 리사의 네이밍 이니셜을 베리에이션한 다양한 디자인과 black and gold 컬러로 세련됨을 더해 리사만의 스타일을 가득 담았는데요. 핸드메이드 러브는 리사의 네이밍 L을 모티브로 블랙과 골드 두 가지 컬러로 제작되었습니다. 100% 국내 제작된 제품으로 디테일을 살려 유니크한 감성을 담았으며 침실, 거실, 드레스룸 등 어느 공간에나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 가능한데요. 또 후드는 기본 프린트나 자수가 아닌 gemstone 핫팩스로 포인트를 주었고 넉넉한 핏으로 편하고 스타일있게 입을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팀 자켓은 릴리스팀이라는 글자를 새겨 팬에 대한 애정을 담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또 태국의 유명한 턴테이블 브랜드와 협업하여 제작한 레코드 플레이어는 블루투스 및 스피커를 함께 탑재해 기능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플레이어 버튼 하나하나까지 아티스트의 감성이 묻어나도록 디자인한 상품으로 소장 가치를 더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블랙핑크 멤버 리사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블랙핑크 리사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